발표 원고 작성하고 인쇄하기. 슬라이드 노트창에 프리젠테이션 발표 시 필요한 원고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여 작성합니다. 이렇게 작성한 내용은 발표자 도구를 사용하거나 인쇄하여 발표 또는 리허설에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발표 원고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보여지는 슬라이드에서 마지막에 있는 십사 번 슬라이드를 선택해 주고요. 원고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메모라고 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슬라이드 노트 창이 열리고요. 이곳에 필요한 원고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 스쿨은 배움, 키움, 나눔의 가치로 건강한 자아, 가정, 사회의 관계를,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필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곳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표자 도구라든지 인쇄하실 때 이 원고를 남겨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번 시간에는 인쇄하는 작업에 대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드 노트 같은 경우에는 메모라는 버튼을 눌러서 슬라이드 창 열어서 작성하셔도 되고요. 보기에 프레젠테이션 보기에 슬라이드 노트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위쪽에는 슬라이드가 보이고 아래쪽에는 원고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개체 틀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개체 틀에서 여러분들의 개체 틀의 서식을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기본 보기 상태로 오시고요. 인쇄를 하기 위해서는 파일 탭에 인쇄 클릭하시고요. 모든 슬라이드 인쇄 두신 상태에 전체 페이지 슬라이드라고 되어 있는 오른쪽으로 보시면 역삼각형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인쇄 모양 중에 슬라이드 노트라고 있어요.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미리 보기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이 위쪽에는 슬라이드, 그리고 아래쪽에는 노트의 내용, 슬라이드에 우리가 원고 작성한 그 내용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인쇄가 되는 거예요. 지금 모든 슬라이드를 인쇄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지금 열네 개의 슬라이드죠. 그래서 앞쪽을 한번 보시면은 슬라이드와 그 슬라이드 각각에 대한 발표 원고 내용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보여지는 거 확인하신 후에 인쇄하시게 되면 지금 보여지는 대로 여러분들의 그 종이에 인쇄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발표 원고를 작성하시고 인쇄해서 이 인쇄물을 가지고 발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되십니다.